작년 가을쯤 시장에서 마늘쫑을 보자마자 어릴 때 엄마가 해줬던 마늘쫑 볶음이 문득 생각났어요. 저는 어릴 때 채소를 좋아하지 않았는데 신기하게 마늘쫑은 잘 먹었던 기억이 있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니 아삭아삭 식감이 좋고 단맛도 있어서 잘 먹었나 봐요. 그 맛이 생각나서 만들어 먹으려고 했더니 중국산이라 아무래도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그때 국산 마늘쫑 시기를 알아뒀었는데 딱 지금 5월에서 6월 초가 제철이에요. 지금 아니면 다시 1년을 기다려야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누구나 부담 없이 쉽게 만들 수 있는 마늘쫑 무침 요리를 준비했는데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신선한 마늘쫑 고르는 법, 손질하는 방법, 그리고 보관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 마늘쫑의 질긴 끝부분과 씨방을 제거하고 씻어줄게요. 신선한 마늘쫑은 짙은 녹색이고 줄기가 곧아야 좋아요. 그리고 줄기가 톡톡 끊어지고 줄기에는 진액이 있어서 촉촉한 마늘쫑을 고르시면 됩니다. 세척한 마늘쫑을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빼주세요. 물기가 없어야 보관을 오래 할 수 있어서 3시간 정도 말렸는데 윗부분은 다 말랐네요. 나머지는 키친타올로 제거할게요. 이제 준비된 마늘쫑을 먹기 좋게 전부 썰어서 무칠 것만 빼고 나머지는 통에 넣어서 냉동 보관하시면 됩니다. 마늘쫑은 혈액순환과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고 알리신 성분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줘 혈관 건강 증진에 이로운 효능이 있습니다. 마늘쫑 한 줌 약 400g 정도를 준비해주세요. 끓는 물에 소금 반 스푼 정도 넣고 마늘쫑을 넣어서 2~30초 정도 데쳐줍니다. 데치다 보면 마늘쫑이 살짝 떠오르는데요. 그때 건져주시면 돼요. 이렇게 데치면 마늘쫑의 매운기가 어느 정도 빠지는데 매운맛에 예민한 분들은 30초보다 조금 더 데쳐주시면 훨씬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어요. 데친 마늘쫑은 채반에 넓게 펼쳐서 살짝 식혀주세요. 그 사이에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고추장 1스푼, 고춧가루 2스푼, 간장 1스푼, 참치액젓 1스푼. 참치액젓이 없으면 간장을 2스푼 넣어주세요. 매실액 2스푼. 양념을 살짝 끓여서 무쳐도 되지만 저는 바로 무치는 게 더 간편하고 깔끔해서 좋았어요. 이렇게 바로 무쳐서 먹으면 아삭한 식감이 살아있어서 맛있는데요. 마늘맛에 매운맛이 살짝 남아있을 수 있어요. 매운맛이 부담스럽다면 하루 냉장고에 넣어두고 먹는 것도 좋아요. 양념이 더 잘 배고 매운맛도 사그라져서 입맛에 딱 맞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고소한 참기름 한 바퀴 쓱 둘러서 마무리할게요. 향이 올라오니까 입에 군침부터 도네요. 와, 이거예요, 이거. 아삭아삭 하면서도 양념이 진짜 잘 배서 밥 없이 그냥 이것만으로도 한 접시 뚝딱할 맛이에요. 매콤달콤하면서 입안에서 톡톡 씹히는 마늘쫑 식감이 진짜 별미예요. 오늘은 지금 아니면 1년 기다려야 먹는 제철 마늘쫑으로 손쉽게 만들 수 있는 무침 요리를 소개해드렸어요. 손질부터 보관까지 어렵지 않으니까 마트나 시장에서 마늘쫑을 보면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다음에도 더 쉽고 맛있는 건강한 집밥으로 찾아올게요.